이 구는 헛스윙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지금 제구는 완벽했습니다.
삼 구째 스윙 삼진.
서준아,
네, 미처 따라가질 못했어요.
발로
저기 하승나나
스코어는 사 대 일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
사 대일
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이승엽 선수입니다. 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
자, 오늘 아주 당기고 밀고 자유자재로 때려내고 있습니다.
타석에는 전준호 선수입니다.
전준호로
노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우중간 갑니다.
전준호 트럼프 육 대일
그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 전준호.
지금은 슬라이더로 보이는데 스윙이 완벽했거든요.
사점입니다.
두 점을 더 추가하는 롯데자이언츠. 점수는 육 대 일. 타석의 삼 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.
이만수 안타 없어.
오늘 삼 타수 무안타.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. 일 루수 잡았고요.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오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.
삼 타수 무안타로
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
뜬공.
아웃! 좌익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육 대 일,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나오던 투수 세 개,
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허재훈 선수입니다.
세 개예요.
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쳤죠.
아, 지금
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
삼천 이름을 지금 할수 문제가 있어 하나 지금.
일 루 쪽 파울. 마운드에는 서준원 선수입니다. 높은
어, 삼 부가 강인데?
이 공은 정말 알고도 때려내기 힘들 정도의 완벽한 공이 몸쪽으로 파고들었습니다.
타석의 육 번 타자 이성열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
아, 세 개는 왜 이래, 정말.
절대적으로 몰리는 카운트가 되다 보니까 넓은 공간을 본인이 그림을 그려야 되거든요. 저 정도는 배트이 따라 나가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
타석의 칠 번 타자 송광민 선수입니다. 들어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
이 구 때립니다.
아,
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. 안타입니다.
높은 쪽의 직구인데 하이 패스트볼이었거든요. 결국 이 공을 때려냅니다.
팔 번 타자 노태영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초구, 초구, 파울. 투아웃, 주자는 일 루. 높게 뜬 타구, 좌익수 쫓아갑니다.
파울.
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. 파울. 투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삼 구째. 자, 바깥쪽에 변화구 들어갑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사 구째. 높았습니다.
또 뭐야?
투볼 투 스트라이크.
진공 커브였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.
투 삼진 아웃. 팔삼진으로 잡아냅니다.
하, 서른한 됐다.
자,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.
팔루 일 루. 스코어는 육 대 일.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등번호 육 번 선수입니다. 센터 쪽에 안타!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.
이번 주 홈런입니다.
칠 번 타자 이병규 선수입니다.
두 개의 안타, 타점도 하나 있었고요.
초구입니다. 낮은 공 때렸는데요.
좀 좀 던지는 것도.
안타합니다.
그렇지.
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팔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.
안주하고 쓰 홈런이죠?
직전 타석에서 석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
안 나온 거.
이번엔 왼쪽 갑니다.
말다.
좌측에 안타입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
잠깐만, 이거, 이거 누가 믿고 가야 되지?
자, 연속 삼안타인데요.
이렇게 되면 노아웃 만루예요.
민병헌을 믿고 가야 되나?
만루 찬스에서 타석의 구 번 타자 민병헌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
와!
또 빠집니다.
이걸 시작해야 된다고?
주자 이루어지는 홈으로.
감사해요.
이 구는 헛스윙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이거는 놓쳤어요.
와, 제대로 맞는다고?
이번 이닝에서 처음으로 hit by pitch볼이 나왔습니다. 이제는 노아웃 만루가 됐습니다.
자, 교체를 하네요.
어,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.
팀에서.
한화의 세 번째 투수 안영명 선수입니다. 추가 득점 찬스의 롯데자이언츠. 일 루는 대주자로 교체됩니다.
그렇지. 사 대 영.
김혜성 선수입니다.
아, 팔 대 영. 아, 팔 대 이.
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
헷갈려, 스코어가 너무.
안타 경기를 만들어냅니다.
일 타점 적시타.
다 그런 돈 나가다.
점수는 팔 대 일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
그냥 그게. 진짜 크레이드 스윕이야.
어디까지? 담장 넘어갑니다. 연타석
진짜 그랜드 슬램이야.
맞자마자 크다는 것을 직감했고요.
네.
라이트가 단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았어요.
아, 신데.
타구
그만했는데 정말 큰 타구가 나왔네요.
좀 더 큰데요.
넉 점을 더 추가하는 롯데자이언츠. 점수는 십이 대 일. 타석의 삼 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.
아직 노아웃이다.
우익수 앞 안타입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 롯데자이언츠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초구. 초구 때렸는데요. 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.
이건 너무 큰데 하나 이겼어.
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
자, 교체를 하네요.
닭가 삼
어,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.
아직 노아웃입니다.
한화의 네 번째 투수 등번호 육십오 번 선수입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.
첫 번째 아웃
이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
삼, 사,
그 사이에 주자는 삼 루까지. 육 번 타자 등번호 육 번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쓰리아웃.
이 번 미스터
스코어는 십이 대 일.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박정현 선수입니다.
김정수 선수
자, 교체를 하네요.
어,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.
교체 투수.
롯데의 세 번째 투수 김정수 선수입니다. 초구는 바깥쪽. 이 구 맞겠습니다. 스트라이크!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아, 이번 선수 쳤었는데.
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를 때립니다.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
아웃.
아웃, 원아웃. 타석의 일 번 타자 노수광 선수입니다.
노수광 불쌍해.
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초구 보겠습니다.
노수광 아닌가? 음, 진짜.
초구는 몸쪽. 이 구 맞겠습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삼 구 때립니다. 좌익수.
아, 아웃이다.
아웃! 파울 지역에서 잡았습니다. 투아웃.
전주는 중요 자체잖아.
타석의 이 번 타자 정진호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초구 갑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이 구 타격 아웃. 투아웃. 주자는 없습니다.
삼 번인가?
스트라이크 투.
음, 같은데?
삼 구 기다립니다. 일 루 땅볼 일 루수 쓰리아웃.
계속 정타가 안 되고 있어요.
이 번 주자입니다.
먹히는 타구, 또 아랫부분에 배트이 맞고, 그러니까 공의 움직임이 홈플레이트에서 상당히 지금 타자의 배트에 파고들 정도로 움직임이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.
진행됩니다. 삼 타. 이 번 주.
스코어는 십이 대 일. 롯데가 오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
오 타수 삼 타, 삼 타.
우측에 안타합니다. 타석에 양준혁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. 초구 갑니다.
삼 루수 땅볼입니다. 삼 루수가 잡아서 이 루로 그리고 일 루 더블 플레이.
바운드로 중사이로
아, 좋은 수비예요.
만약 상대 김혜성 선생.
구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구 푼 삼 리 일곱 개의 홈런 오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이거는 안타가 아니고 땅볼.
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 송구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십이 대 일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
노시안 형조구나.
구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지환 선수입니다.
노시안이 또 이 형조군요.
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
자, 교체를 하네요.
어,
센서 나왔다.
롯데의 네 번째 투수 손승락 선수입니다. 높게 떴습니다. 우익수 양준혁이 이동합니다. 파울 지역에서 잡아냈습니다.
점프가 하고 그래.
원아웃.
노시안 지금 되게
사 번 타자 등번호 삼십 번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선 바깥쪽입니다. 파울. 주자 없는 상황. 이 구 맞겠습니다.
이거 합성 안 되나?
이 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때렸습니다만 약간 밀렸습니다. 파울. 원아웃. 주자는 없습니다. 사 구 때립니다.
음,
좌측에 안타입니다.
투심이 좌타자의 몸쪽으로 형성될 때는 위력적인데 우타자의 몸쪽이다 보니까 좌타자의 몸쪽에는 배트이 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
이번 무조건 그냥
오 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포스아웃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
정색각 경기급 십이 대 일.
경기 종료. 오늘 경기 롯데자이언츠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이렇게 하드모드 세 번째 승리 차지합니다. 아, 오늘 한 세트 이분들아. 아, 승리 있나, 선수? 서른 허위로. 어, 세이브가 호즈만 정도죠. 아, 저는 진짜 교환주스 받았어요. 다음 교환 발표할게요. 다음 주는 엘지 트윈스입니다.